주 토요일이었나? 저번 주 토요일. 그때 캐대어.
여기 드론.
자, 반갑습니다. 오늘 아차산 야간 트레일러닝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아차산 기원정사에서 출발해서 가볍게 아차산 정상까지 트레일러닝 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출발! 기원정사. 야간 트런이라 굉장히 천천히 갈 거고요. 오늘 야간 트런 할 때 필요한 거, 조심할 거 이런 거 얘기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가 금방 져가지고 벌써 길이 안 보이네. 잘 오고 계신가요?
네. 잘 가고 있습니다.
벌써 지치면 안 됩니다. 산은 밖에 밝아도 여기는 다 그늘져가지고 어둡습니다. 그래서 항상 라이트로 준비해서 다녀야 돼요.
처음이야?
밖이 밝은데 산은 이게 어둡죠. 야등의 매력이 이건 것 같아. 야등이 진짜 경치가 좋아요. 경치 좋죠, 여러분?
네, 좋네요.
할만하신가요?
좋아요.
자, 경치 좋습니다. 서울의 야경.
남산타워.
어디?
오늘 처음 야트 어때요?
아직 할만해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오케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오케이. 자, 이제 아차산 정상 다 왔습니다. 야, 여기 한강 보이고. 자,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밤에 뛰면 시원하고 좋아요. 자, 기원정사에서 출발한 지 지금 21분 됐고요. 아차산 정상. 오늘 초보봉이라서 멀리는 안 가고 봉우리가 몇 개 더 갈게요. 자, 괜찮나요?
괜찮아요.
물 마시고. 아, 진짜 아무도 없다. 낮에는 바글바글한데 진짜. 자, 오늘의 목적지 아차산 4보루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리턴할 거예요. 초보자 야간 트레일 러닝 버닝이라서 조금만 가는 걸로. 자, 야간 트레일 러닝 할 때 어떤 거 챙겨야 되는지 질문이 많아가지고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필수 헤드랜턴.
헤드랜턴을 꼭 착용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 손에 이제 랜턴 있으면 안 되냐고, 이제 그거 쓰면 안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손이 자유로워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야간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어디서 뭐 어디 뭐 뭔가에 걸려서 넘어질지 모르니까 손이 자유로워야 되거든요. 항상 헤드랜턴이 이제 발 쪽을 쏠 수 있게 해서 양손을 자유롭게 하면서 가야 되고, 두 번째, 물 항상 있어야 됩니다. 물은 필수고요. 그리고 야간에 처음 트레일 러닝을 시작하게 되면은 좀 긴장을 많이 해서 내가 언제 지쳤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젤 항상 챙겨야 되고, 뭐 포도당이나 다른 간식 챙겨도 상관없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트레일 러닝 꼭 챙겨야 됩니다. 트레일 러닝 안 신고 오면은 언제 어디 미끄러질지 몰라요. 이 네 가지만 있으면 돼요. 오늘 뭐 초보분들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이렇게 할 거면은 뭐 장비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뭐 많이 안 챙겨도 되고요. 저도 오늘 이제 바지 하나에 다 챙겨서 왔어요. 바지 주머니도 많고 앞뒤에 막 수납 공간 많거든요. 트레일 러닝 전용 바지는. 그래서 거기에 전부 다 넣고 올 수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물은 좀 넉넉하게 챙기는 게 좋습니다. 처음 야간 트레일 러닝 할 때는 항상 내리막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리막을 왜 조심해야 될까요, 영주씨? 오늘 처음 하시는
내리막? 미끄러지는 건가? 아니, 다리 힘이 풀려서?
다리에 힘이 풀릴 수도 있고 미끄러질 수도 있고 다 정답이에요. 이게 낮에는 저기 멀리 보고 갈 수 있거든요?
아, 네.
근데 밤에는 내가 지금 딱 볼 수 있는 공간이 라이트밖에 없잖아.
아, 바로 앞에만?
그냥 천천히 가야 돼요.
요거 좀 많아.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쇠, 이런 거, 나무 뿌리,
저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있는 데가 많거든?
음,
그리고 이제 특히 진짜 위험한 게 봄, 가을에 낙엽 젖어 있는 거.
아, 맞아.
낙엽이 진짜 많이 다쳐요. 바위나 이런 모래 같은 거는 미끄럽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낙엽은 보통 미끄럽다 생각 못 해가지고 거기서 많이 다쳐요. 그래서 야간에 이제 숙련되지 않은 우리 트레일러 초보, 우리 초보들은 항상 총총총총 가야 돼. 총총총총 총총총총. 어차피 한 걸음밖에 안 보여. 항상 속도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볍게 조깅나다 생각하고 총총 가야 돼요.
네?
야간 트레일 러닝 궁금한 점 있나요?
야간 트레일 러닝이요?
네.
대회에서 나갈 때면은 랜턴의 무게나 뭔가 밝기 이런 거 추천하는 제품.
네. 네. 그리고 헤드랜턴 고를 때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거, 가격도 가격이지만 밝기를 도대체 어느 정도 사야 되냐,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보통 300-400 루멘 정도면 됩니다. 그 이상을 할 거면은 뭐 혼자 다니시는 분이나 뭐 앞에서 이렇게 리딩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필요하긴 한데, 다 같이 가잖아요. 보통 300-400 루멘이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 넘어가면은 좀 무겁기도 하고, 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00-400 루멘 기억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런 거 손에 이런 거 비추 절대 안 돼요. 가요 가요. 화이팅 화이팅. 다시 아차산 정상. 자, 야간 트레일은 이게 야경 보면서 가는 게 좋아요. 아, 시원하다. 아, 날씨가 풀려가지고 땀이 안 나. 멍석길 같은 게 많은데 서울에는 그런 길도 크게 크게 안 되고 총총총총. 항상 트레일 러닝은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게 발을 이렇게 멀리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뭐 이제 임도 만날 때나 뭐 그럴 때 좀 가도 되는데, 이런 야간에는 언제 다칠지 모르니까 항상 총총총총 가야 됩니다. 자만하는 순간 다쳐요. 자만하는 순간. 분위기 좋다. 자, 우리 동료들 잘 가고 있습니다. 돌길 조심. 항상 돌길 조심. 돌길 조심. 돌길 조심.
1, 2,
시선은 내가 어디 갈지만 보면 돼요. 어차피 앞사람이 다 리딩 해주기 때문에. 물론 오늘은 제가 제일 앞이라서 제가 잘 가야 됩니다. 야간 트레일 러닝 오는 이유, 진짜 야경 보러 옵니다. 야경 보러. 서울에서 유일하게 한강 이렇게 볼 수 있는 산.
여기 드론쇼에도 여기 보여.
불꽃 축제가 롯데타워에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에서
아, 여기서도 주 토요일이었나? 저번 주 토요일. 그때 케데헌 주제로 했어. 너무 신기해.
조심조심. 이런 바위길들. 자, 바위길 천천히. 바위길 천천히.
이거 진짜 잘 뛴 사람들 여기서 거의 날르.
칙칙폭폭 칙칙폭. 야간 트레일러닝의 특징, 좀 산짐승을 만날 때가 많아요. 아차산 다니면서 고라니를 수도 없이 봤지만 거의 99% 밤에 만납니다. 네. 고라니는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데 만나면 서로 놀래요. 지난번에 둘이 진짜 한 1m씩 점프해가지고 둘 다 낭떠러지 떨어질 뻔했어요. 놀래가지고. 항상 산짐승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라이트를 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벌레가 이렇게 오거든요. 이게 무서워할 필요 없어. 어차피 안 와요. 그냥 불나방 같은 거라서 라이트 얘는 아, 빛 쐬고 싶다 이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우리 갈 길 가면 됩니다. 자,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네.
다치지 말고.
네.
천천히 천천히. 야, 오늘 처음 한 사람 치고 너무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오, 칭찬, 칭찬.
아, 이제 미치겠네 진짜.
야간 트레일 러닝도 주간 트레일 러닝도 초보자들 연습하기 너무 좋습니다. 코스가 진짜 너무 좋아요. 최고의 코스. 같이 하실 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이제 아차산 다 내려와서
뭐야 그게?
<laughs> 인도로 하고 있어요.
챔피언이야?
자,
챔피언 뭐다!
화이팅 화이팅! 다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할만했어요?
네, 오늘은 할만했어요. 저번보다 나았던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야간에는 빨리 안 가요. 위험하니까 빨리 안 가고, 이제 주의할 점이 늦게 오지만 않으면 돼요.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우회전 우회전.
다음에는 꼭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좀 잘 좀 지킵시다.
네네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야간 트레일러닝 괜찮으셨나요?
네.
자, 오늘 처음 야간 트레일러닝 하신 영수씨,
네. 네.
네, 소감 어땠어요? 소감?
저요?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나요?
너무 좋았어요. 야경도 너무 이뻤고, 일단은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야경이 너무 이쁜 건?
야경 예쁜 거.
응, 응.
야간 트레일러닝 이렇게 좋아요. 천천히 가고, 네, 시원하고.
응. 시원하고 천천히 가고 좋아서 재밌게 잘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